이제 사회 초년생으로 늦게 군대를 간 재윤이를 기다리는 곰신인데 이제 처음 사회에 나왔다 보니까 이런저런 힘든 일들을 겪으면서 남자친구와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약간 이제 미래를 걱정하는 시기에 갑자기 이런 재난이 <laughs> 나타나면서 뭔가 사랑을 좀 깨닫고 재윤이에 대한 사랑을 더 크게 깨닫고 재윤이에게 강인하게 달려가는 멋있는 여자입니다. 네. 이 대본을 봤을 때는 좀비 사태뿐만이 아니라 뭔가 되게 알록달록한 <laughs> 사건들이 많이 나타나면서 되게 처음 보는 형태의 좀비 드라마가 탄생할 것 같아서 너무 궁금했어요. 그리고 영주라는 캐릭터 자체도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뭔가 이렇게 자기가 선택을 하고 자기가 성장을 해나가는 그런 캐릭터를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윤성현 감독님과 박정민 배우님이 있으니까 망설임 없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주체적인. 지수 씨 얘기를 들으니까 진짜 안 할
네, 어차피 이제 머리를 밀어야 했어요. 그래서 어차피 밀어야 되니까 한번 이렇게 미는 씬을 찍으면 어떨까 해서 제가 반대했어요. 너무 막 저 사람 제가 이렇게 남의 머리를 잘라본 적이 없고 혹시 잘못 잘리면 <laughs> 어떡하냐 했는데 어차피 빡빡 밀어야 되니까 편하게 잘라라.
머리카락을 잘라본 적이 너무 떨리잖아요. 예.
<laughs> 그래서 근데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laughs> 처음엔 무서웠는데 하다 보니까 좀 중독됐었어요.
새로운 재능을.
삼박자 촬영을 할 때는 제가 먼저 그 정민 선배님이 캐스팅 됐다는 얘기를 들었었고 제가 해외에서 투어 중이었는데 하루 정도 시간을 내서 촬영을 해줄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궁금했고 이제 하신다고 들으니까 그래서 대본을 검토했는데 너무 재밌어서 이제 이렇게 같은 몸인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영광이죠 하고서 바로 하겠습니다 하고 한 걸음에 달려갔는데 이번에 이렇게 뉴토피아라는 작품이 제안이 왔을 때도 <laughs> 박정민 선배님이 계신다 해서 너무 영광이죠.
그쵸.
<laughs> 네, 하겠습니다 하고 한 걸음에.
이 정도 되면 제 5의 멤버 아닙니까? <laughs> 거의 박정민 씨가 제가 봤을 때는. 예.
아무래도 주목을 받는 만큼 부담감도 있을 수 있지만 그 부담감이라는 게 되게 좋은 원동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촬영장에서도 망설임 없이 감독님과 주위 배우분들한테 많이 물어보면서 도움도 많이 받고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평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지수 씨, 공대 여신이 아니라 오늘은 그냥 여신이네요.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laughs> 아, 네. 곰신답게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사랑스럽죠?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네. 하트, 손인사 다양하게 지금 포즈를 해주고 있는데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정면. 포토타임이란 이런 것이다를 지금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는 지수 씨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 네. 오른쪽 끝쪽입니다. 경례 한번 부탁드린다고. 네. 아, 멋집니다. 자, 지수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세상을 뒤엎은 이 뒤엎을 좀비 바이러스가 침몰한 전대미문의 재난에서 가장 먼저 서로를 떠올린 두 분 two shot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윤과 영주, 박정민 씨와 지수 씨입니다. 네, 두 분 왼쪽 끝쪽입니다. 두 분의 케미 벌써부터 너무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정면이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왼쪽 끝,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수줍죠? <laughs> 네. 뭐 준비하신 포즈 있으면 마지막으로. 네. 아, 좋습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그 상태로 왼쪽 끝. 정면. 뉴토피아의 공식 커플 재윤 영주입니다. 오른쪽 끝쪽입니다. 좀비물과 로맨틱 코미디의 이 기막힌 조합, 일명 좀콤이라고 불리는 뉴토피아, 바로 파수꾼 사냥의 시간을 연출한 이분이 연출하셨습니다. 윤성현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좀비 장르의 스릴과 로맨스, 액션, 코믹까지 밸런스 있게 담아낸 윤성현 감독님이 지금, 네, 지수 씨가 그럼 중앙에 서시고 좋습니다. 왼쪽 끝쪽 봐주시죠. 정면. 자, 지금 지수 씨가 너무 예쁜 하트를 하고 있는데요. 네, 우리 윤성현 감독님도 좋아요. 네. <laughs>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각자 멋진 하트를 만들고 있는데요. 정면 아래쪽.
그리고 왼쪽 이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자, 이제 중앙을 봐주시고요. 제가 뉴토피아를 외치면 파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토피아 파이팅! 아, 멋진데요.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 분 무대 아래쪽으로. 네, 기존의 좀비물들과는 확연히 결을 달리하는 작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토피아에서 지수 역할, 영주 역할을 맡은 지수입니다.
영주. <laughs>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영주는 이제 사회 초년생으로 늦게 군대를 간 재윤이를 기다리는 곰신인데, 이제 처음 사회에 나왔다 보니까 이런저런 힘든 일들을 겪으면서 남자친구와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약간 이제 미래를 걱정하는 시기에 갑자기 이런 재난이 <laughs> 나타나면서 뭔가 사랑을 좀 깨닫고 재윤이에 대한 사랑을 더 크게 깨닫고 재윤이에게 강인하게 달려가는 멋있는 여자입니다. 네.
기대되는데요. 그렇다면 <laughs> 네.
재윤도 멋있는 남자.
제이형이 새로운 작품이잖아요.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 좀 들어볼까요?
사실 좀비물을 많이 봤었는데 이 대본을 봤을 때는 좀비 사태뿐만이 아니라 뭔가 되게 알록달록한 <laughs> 사건들이 많이 나타나면서 되게 처음 보는 형태의 좀비 드라마가 탄생할 것 같아서 너무 궁금했어요. 그리고 영주라는 캐릭터 자체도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뭔가 이렇게 자기가 선택을 하고 자기가 성장을 해나가는 그런 캐릭터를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여기 윤성현 감독님과 박정민 배우님이 있으니까 망설임 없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주체적인. 지수 씨 얘기를 들으니까 진짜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었던 그런 작품이네요. 아, 좋은데요. 자, 그렇다면 감독님께도 여쭐게요. 이 두 배우를 선택을 하셨는데 감독님 역시 특히 대본을 수정하고 각색하는 과정에서 아예 박정민 씨를 해서 내가 본 사람 중에 가장 독특한 사람으로 감독님을 꼽았죠.
네, 저는 감독님을 아는 분들은 모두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막 되게 독특하고 엉뚱하신데 계속 저한테 독특하고 엉뚱하다고 하니까 <laughs> 묘하더라고요, 되게.
서로가 서로를 알아봐서.
<laughs> 서로 되게 비슷한 점도 많다고 생각했고, 그게 촬영하면서도 되게 보는 관점이 비슷한 느낌이어서 많이 의지가 되고 뭔가 네, 좋게 촬영을 잘 했습니다.
그랬을 것 같아요. 서로 의지가 되고 큰 도움이 되면서 새로운 캐릭터를 탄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좋습니다.
네.
자, 박정민 씨와 지수 씨, 사실 두 분이 서로 아주 정말 훈훈합니다. 자, 서로 출연하지 않은 회차 때도 현장에 나가서 상대방 이제 전화 연결 그런 촬영할 때 감정씬을 서로 도움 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만큼 촬영하면서 서로 끈끈해진 건데, 아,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지수 씨 어땠나요?
진짜 놀랐었어요. 제가 이제 정민 오빠랑 이제 전화하는 씬이었는데, 재윤이랑 전화를 하는 씬인데 이제 가까이서 소리가 들리는 거지. 이 전화 <laughs> 너머로도 들리는데 더 가까이서 소리가 들리는데 알고 보니까 뒤쪽에 와 있던 거예요.
직접 와서.
네, 그날은 이제 그 재윤이 회차는 없던 날인데 제가 너무 놀라고 <laughs> 정말 서프라이즈해서 네, 몰입을 되게 잘 할 수 있었죠.
네, 이렇게 진짜 끈끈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요, 기자님들. 입대 전에 영주가 재윤의 머리를 직접 밀어주는 그런 장면도 아까 얼핏 보였었는데 실제로 지수 씨가 머리를 깎아주신 건가요?
네. 저한테 시키더라고요.
어머, 저 표정 보세요.
<laughs>
표정 보니까 너무 신나하고 <laughs> 있는데요. 저 때 이야기 좀, 예.
저 때 이제 어차피 이제 머리를 밀어야 했어요. 그래서 어차피 밀어야 되니까 한번 이렇게 미는 씬을 찍으면 어떨까 해서 제가 반대했어요. 너무 막 저 사람 제가 이렇게 남의 머리를 네, 잘라본 적이 없고 혹시 잘못 잘리면 <laughs> 어떡하냐 했는데 어차피 빡빡 밀어야 되니까 편하게 잘라라.
머리카락을 잘라본 적 너무 떨리잖아요. 예.
<laughs> 그래서 근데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laughs> 처음엔 무서웠는데 하다 보니까 좀 중독됐었어요.
새로운 재능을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네요. 예. 아, 지금 굉장히 훈훈합니다. 이렇게 행복했던 한때, 그 내용 자체는 굉장히 급박하고 긴장감 넘치지만 웃음 참는 게 힘들었다고요, 지수 씨?
아, 네. 저희 팀에는 이제 이학주 배우님이랑 뭐 강영석 배우님 그리고 탕준상 배우가 같이 나왔는데, 다들 너무 개그 욕심이 네, 너무 강해서 너무 그걸 이렇게 누르느라 힘들어.
있는 분들. 예.
이게 저희가 아무리 이제 좀비 로맨스 코미디가 섞여 있다 해도 진지해야 되는 장면에서도 끝까지 약간 <laughs> 웃기려고 그래서 막 그거를 되게 이렇게 중간점을 찾느라 힘들었을 정도로 되게 재미있고 웃음이 넘치는 <laughs> 현장이었어요. 네. 뭐 상황은 되게 좀 진지하고 이렇게 가야 되고 막 뭔가 이렇게 긴박한 상황인데 그래서 그 안에서도 뭔가 좀 독특한 웃음 코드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거를 보는 것도 되게 좀 새로우실 거라고 생각해요.
긴박하고. 예.
네.
그래서 종콤이 이번에 뉴토피아를 통해서 탄생을 했는데 사실 좀비들과 이렇게 대치를 하면서 뭐 총기도 총기지만 술, 전기토, 뭐 스프레이 같은 아주 독특한 아이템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액션을 할 수밖에 없는 액션을 해야만 하는 씬들이 많아서 지수 씨 액션 스쿨을 다니셨다고요? 다니기 전과 후가 많이 달라졌죠?
다니기 전에는 이제 앞구르기도 잘 못해서 한번 구르고 쳐다보고 <laughs> 한번 구르고 어? 맞나? 이렇게 쳐다보고 했는데 이제 한 두세 번 가니까 5번 연속 막 구르고 <laughs> 앞구르기가 되게 재밌더라고요.
5번을 연속으로요?
네, 그래서 계속 굴렀어요.
아, 거기서 또 재능을.
도착하면은 오늘도 구르나요? 이러면서.
다음 앨범에 안무로 앞구르기 5번 이런 거.
컨셉이.
네, 근데 뒤구르긴 어려웠어요.
앞으로 퍼포먼스가 기대가 되는데 그 인트로 오프닝을 <laughs> 왠지 본인의 진짜 치트키를 찾은 것 같은 느낌인데.
맞아요. 그래도 그렇게 액션 스쿨 다니고 이렇게 좀 체력을 단련한 게 액션 할 때 좀 이렇게 지치지 않고 뭔가 힘내서 찍을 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또 액션 스쿨을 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액션도 액션인데 안전하게 찍기 위해서 또 다녔던 거기 때문에 또 이번에 지수 씨 액션 연기도 기대를 해보면서 박정민 씨도 사실 지수 씨만큼이나 고난 기간 동안 각자 이렇게 고생을 겪고 사실 후반에 다시 만나게 되면 실제로도 굉장히 좀 뭉클하고 짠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 지수 씨 어땠나요?
이제 둘이 붙는 촬영을 한창 하다가 각자 팀 촬영을 하고 한 몇 개월 후에 이게 오랜만에 같이 붙는 촬영을 할 때 많이 뭔가 성장한 <laughs> 얼굴이 되게 뭔가 많이 싸우고 온 느낌이어서 서로 눈빛이 너도?
나도.
<laughs> 그래서 되게 뭉클하고 뭔가 막 감동적이더라고요. <laughs> 고생을 많이 한 게 느껴져서 서로 막 말없이 이렇게 토닥토닥. <laughs> 네.
아니까. 분들이 좋은 성과를 낼 때마다 누구보다 기뻐하셨잖아요.
네. 아무래도 저도 계속 현장에 있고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멤버들이 이제 잘 되고 이제 막 그러면은 주위에서 저한테 축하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되게 저와 제 일처럼 축하를 받다 보니까 우리가 되게 진짜 가족 같은 관계라는 거를 되게 뼈저리게 느꼈고, 그러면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되게 더 열심히 촬영에 임하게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힘이 나고.
다른 멤버들도 이제 저에 대해서 그렇게 들으면 너무 기분이 좋을 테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뉴토피아, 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다른 멤버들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도록, 네, 좋은 결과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이미 너무 잘.
가 캐스팅됐다는 소식 들었을 때 어떠셨나요?
우리 지수 씨, 박정민 씨와 함께 뉴토피아.
네, 일단은 천박사 촬영을 할 때는 제가 먼저 그 정민 선배님이 캐스팅 됐다는 얘기를 들었었고, 제가 해외에서 투어 중이었는데 하루 정도 시간을 내서 촬영을 해줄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궁금했고 이제 하신다고 들으니까 그래서 대본을 검토했는데 너무 재밌어서 이제 이렇게 같은 몸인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영광이죠 하고서 바로 하겠습니다 하고 한 걸음에 달려갔는데 이번에 이렇게 뉴토피아라는 작품이 제안이 왔을 때도 <laughs> 박정민 선배님이 계신다 해서 너무 영광이죠.
그쵸.
<laughs> 네, 하겠습니다 하고 네, 한 걸음에.
이 정도 되면 제 촬영 현장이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도 힘들었을 텐데 현장 어땠어요, 지수 씨?
저는 사실 체력이 좋아서 <laughs> 막 엄청 힘들진 않았는데 힘들었던 거는 하나는 이제 계절이 변하다 보니까 옷은 똑같은데 이제 계절은 변하니까 이때는 추웠는데 분명히 이 옷이 여름이 되니까 되게 더운 옷이었네 <laughs> 이렇게 되면서 그 약간 날씨 때문에 조금 막 약간 처지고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더워지는.
근데 뭐 체력은 워낙 좋아서. <laughs>
저도 한마디 덧붙이면은 저도 한.
예, 말씀하세요. 계시면 네, 마이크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JTBC 엔터뉴스팀 박정선 기자라고 하는데요.
반갑습니다. 네.
저 지수 씨한테 질문 드릴게요. 그 예고편 공개와 함께 점점 더 지수 씨에 대한 이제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는데 뭐 따라서 좀 연기에 대한 평가가 좀 따라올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한 부담감이랑 뭐 각오 정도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박정민 씨는 그 <laughs> 전작에서 그 강동원 씨의 주인님으로 또 분하셔서 굉장히 사람들을 놀라게 하셨는데 이번에는 지수 씨 아, 네, 조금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아, 놀라우셨나요? 아, 네네네.
그래서 이번엔 지수 씨의 남자친구라서 좀 대운이 들어온 게 아닌가라는, 네, <laughs> 좀 대운이 들어온 게 아닌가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에 대한 또 소감이 좀 궁금합니다.
또 놀라우셨나요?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대운 소감부터. 지수 씨, 아무래도 지금 이제 예고편이 공개되고 지수 씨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수록 상대적으로 이제 지수 씨 같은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어떻습니까? 각오 한마디 들어볼까요?
네, 아무래도 주목을 받는 만큼 부담감도 있을 수 있지만 그 부담감이라는 게 되게 좋은 원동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촬영장에서도 망설임 없이 감독님과 주위 배우분들한테 많이 물어보면서 도움도 많이 받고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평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질문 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아, 네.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과 함께 대면해서 크게 이렇게 제작 발표회를 해보는 게 처음이라서 너무 떨렸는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재밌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뭐 이번에 나오는 저희 뉴토피아도 좋은 기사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